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1월 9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오늘도 난세 영웅 흑행영을 아십니까? 12쪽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국민 중에도 끼니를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는 현실에서 한 해에 술 소비에만 8조 원가량의 돈을 쓰고 있다. 같은 지구촌에서 빚어지는 이 극명한 대비. 비인도적인 상황을 어떻게 모른 척할수 있는가? 전쟁의 참화는 또 어떤가? 우리도 6.25 전쟁을 겪었지만 전쟁의 참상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전쟁의 불길이 휩쓸고 간 자리에 맨몸으로 뛰쳐나온 어린 소녀의 사진을 나는 잊을 수가 없다. 망망대를 떠돌다 배가 난파되면서 싸늘한 죽음으로 바닷가에 떠밀려 온 난민 소년의 영상은 또 어떤가? 환경 문제는 더 심각하다. 미세 플라스틱을 먹고 기형이 된 물고기들, 온난화로 하얗게 죽어가는 산호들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져 주는가? 지구촌의 오염과 환경 파괴는 지구 자체의 종말을 불러오는 재앙 수준으로 가고 있지 않은가? 그러나 지금까지 어떤 세계 지도자도 세계의 기아 문제를 해결하고자 나선 적이 없다. 오로지 자국의 안전과 자국민의 이익만이 그들의 관심사이다. 전쟁을 위해 만드는 무기 비용이면 전 지구인이 백년을 먹고도 남을 식량을 살수 있다. 지구 환경에 대해서는 간간이 회의를 열고 보고서를 내고 선언문을 선포하기도 하지만 그것을 제대로 지키는 국가는 많지 않다.우리나라를 비롯해 전 세계적인 이란 위기 상황은 정신사적, 물질사적, 환경사적, 총체적 위기이다.나는 이란 난세 위기 속에서 한민족이 사는 대한민국을 세계 중심국가. 가장 행복한 국민이 사는 나라로 만든 이후 더 나아가 지구촌이 처한 처참한 현실과 모든 위기를 깨끗이 해결하고 온 세상에 공존 공영의 공의로운 세상을 이루어 나갈 생각이다. 이것은 한낱 허황된 꿈이 아니다. 세계를 미국의 연방정부와 주정부와의 관계처럼. 연방 형태로 통일시키고 세계 각국이 공동으로 지구촌의 기아나 전쟁, 환경과 같은 난제를 해결해 갈수 있도록 나는 모든 계획을 세워놓고 있다. 이것이 내가 편안한 길을 버리고 험난한 국가 최고 지도자의 길에 들어서려는 이유이다. 끝으로 그간 진안하고 드라마틱하기도 했던 굽이굽이 굽이 내 삶의 역정으로 역정에서 나를 도와주고 나를 인정하여 주고 오늘의 이 자리에 서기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린다. 나를 낳고 산후통과 세상 사람들의 오해 속에 젊은 나이에 돌아가신 나의 어머니 그리고 나에게 소명이 담긴 허경영이란 이름을 지어 주시고 세상에 좋은 일을 하려다 좌우 이념 대립의 희생물이 되어 돌아가신 나의 아버지께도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책을 바친다. 이 책이 나오기까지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출판사 관계자들에게도 심심한 감사를 드린다. 2021년 8월 19일, 대한민국 경기도 양주시 장흥명 하늘궁에서 허경영. 21, 22, 23, 24, 25, 25, 25, 4년, 4년, 3년 전에 쓴 책입니다. 제1장. 무엇이 포퓰리즘인가? 호플리즘은 대중의 인기를 얻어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비현실적인 정책을 내세우는 대중영합주의이다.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책이 있는 방안에 호플리즘이라는 딱지를 붙이면 안 된다. 선진국, 대한민국에 사는 후진국 국민들. 나라는 선진국이고 국민들은 후진국이랍니다. 부자 나라에서 고통받는 사람들. 현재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는 세계 10위권이며 국민 1인당 소득인 국민총생산 gmp는 3만불을 웃돈다. 세계에서 gmp가 1만불 이상인 나라는 60여 개국에 불과하고 200여 개국은 일만불이채 되지 않으며 이중 150여개 나라는 5천불도 채 되지 않는다. 우리나라 경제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짐작할 수 있다. 그런데 우리 국민이 피부로 느끼는 경제 수준이 우리나라 경제 규모나 수준에 걸맞은 정도가 되고 있는지는 별개의 문제이다. 우리 국민이 느끼는 것과 우리 국가의 경제 규모 사이에 상당한 갭이 있는 것은 우리 국민이 더잘 알고 있으리라 생각한다. 물론 일부 상류층에서는 국가 경제 수준 이상의 선진국 수준으로 생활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나 중산층이나 서민들이 느끼는 체감 경제 수준은. 거기에 훨씬 못 미치는 것이 현실이다. 우리 경제 수준에 맞는 생활 정도라면 내 집에 살면서 걱정 없이 아이를 낳아 교육시키고 문화생활도 즐길 정도의 여유가 있어야 한다. 비극적 걱정, 노후 걱정을 할 필요가 없고 자녀들 결혼시키는 것도 아무런 부담이 되지 않아야 한다. 그런데 지금은. 부부가 나서서 돈을 벌어도 카드값에 아이들 학원비며 아파트 관리비 공과금 내기도 바쁘고 은행 빚이나 사채 갚는 돈까지 감당하느라 정신이 없다. 문화생활은 그녀 일에 구속되어 마치 일하는 기계나 일의 노예처럼 사는 게 현재 우리 국민 대다수의 모습이다. 이러한 모습은 도저히 세계 경제 규모 12국가 1인당 GMP 3만 불이 웃도는 나라에 사는 국민의 생활상이라고 할수 없다. 예전에는 국가 자체가 가난해도 모든 국민이 보릿고개를 넘기는 생활을 한 적도 있었다. 그러나 이후 탁월한 지도자와 국민의 단결과 노력으로 국가가 한창 발전할 때는 열심히 일만 하면 집이 없는 상태에서도 금방 전셋집을 얻고 내집 장만도 수월하게 할수 있었다. 그리고 아이들을 교육시키는 것도 마음 먹고 열심히 노력만 하면 얼마든지 가능했다. 청년 취업이 사회 문제가 될 정도로 어렵지 않았다. 그런데 지금은 어느 것 하나 수월한 것이 없다. 젊은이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려고 하면 사방이 꽉 막혀 출구가 보이지 않는다. 바늘 구멍만 한 출구를 향해 온갖 스펙을 쌓으며 치열한 경쟁을 벌이지만 그 출구를 통과하기란 하늘의 별따기다. 학자금 대출 받은 것을 갚지 못해 제2금융권 대출까지 받아가며 신용불량자가 되지 않으려고 몸부림치지만 결국 신용불량자로 전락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취업을 한 사람도 어렵기는 마찬가지이다.결혼하려면 전셋집이라도 마련해야 하는데 전셋값이 진정 부지로 천정부지로 치솟는다.월급만 가지고는 집 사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전셋집 구하기도 힘들다. 사정이 이러하다 보니 지금 이 사회에는 젊은이들의 취업 포기, 연애 포기, 결혼 포기, 출산 포기, 내집 마련 포기, 대인 관계 포기라는 여섯 가지 포기가 일상화되어 있다. 취업이 안 되니 연애나 결혼은 꿈도 꿀수 없고, 결혼이 안 되니 아이를 낳을 수도 없고, 내집 마련은 그야말로 그림의 떡이다. 직장을 얻고 결혼을 한 사람도 불확실한 미래와 먹고 살기 힘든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불안하기는 마찬가지이다. 아이 낳기가 겁이나 단둘이 사는 부부가 부지 기수이다. 당장 육아에 드는 돈도 문제지만 아이가 행복하게 자라서 취업하고 결혼하고 잘살수 있을지 자신할 수도 없고, 어느 것 하나 쉽지 않은 이 사회에 아이를 낳아 내보낸다는 자체가 무책임하게 느껴지기 때문이다. 거기에 맞벌이를 하지 않으면 가정 경제가 유지되기 힘든 사회 경제 구조나 변해버린 젊은이들의 의식도 아이 낳는 것을 끓이게 되는 한 원인이다. 중장전은 중장년대로 힘이 들기는 마찬가지이다. 중장년이 되어도 전셋집을 전전하거나 간신히 집을 마련한 사람도 집을 사면서 빚을 내지 않은 사람은 드물다. 은행 빚 이자며 아이들 가외비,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부부가 밤낮으로 일을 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 그러니 부모가 연로하여도 부양은 음두조차낼수 없는 것이 현실이다. 노년층도 마찬가지이다. 젊은 시절 자식들 키우고 교육시키느라 지방칸 정도 외에는 편안히 노후를 보낼만한 경제적 여력이 남아있지 않다. 노년에도 일을 하지 않으면 생계조차 막막한 지경에 처한 사람이 많다는 것은 현재 노년층의 취업률이 청년층을 앞지르고 있는 것만 보아도 알수 있다. 이러한 사회 상황 속에서 근래에는 청장년들 사이에 성실하게 일하는 것만으로는 전세집조차 구하기 힘들다는 인식 아래 한탕주의 심리가 팽배하여 빚을 내어서까지 무리하게 주식이나 가상화폐에 투자하여 큰 손해를 보고 믿음이 앉은 사람들도 상당하다.이 아이러니를 어떻게 볼 것인가?부자 나라와 살기 힘든 국민.이 아이러니를 어떻게 봐야 할 것인가?어떤 이는 사회가 변해서 그렇다.사회 구조가 그러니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말하기도 하지만 이것을 사회 변화, 사회 구조의 탓으로만 돌려서 될 것인가. 사회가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 사회구조가 어떻게 변동될 것인지를 국가 지도층이 미리미리 내다보고 대책을 세웠더라면, 이런 고통스러운 현실을 얼마든지 면할 수 있지 않았겠는가. 그 많은 국가의 부가 한쪽으로만 쏠리는 것을 막고 국가 예산의 누수나 낭비 없이 알뜰살뜰 살림살이하며, 부가 국민 전체에 골고루 나눠질 수 있도록 정책을 세우고 추진해 나갔더라면 이런 엄청난 부자 나라에서 돈 때문에 고통받고 허덕이는 국민이라는 아이러니는 얼마든지 피할 수 있지 않았겠는가? 내가 전치 혁명을 주장하고 정치인들을 싫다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네. 나라는 부자 나라인데 국민들이 가난하게 산다는 내용입니다. 오늘도 난세의 영웅 흑영령을 아십니까? 여기까지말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매우 매우 추우니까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흑영령, 흑영령, 흑영령.